춘천 중도 레고랜드 조성 사업이 심상치 않습니다. 사업 시행 주체인 영국 멀린사가 강원도에 투자 분담금을 지급하라고 독촉하고 있는데 강원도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계약 문제에 발목이 잡혔기 때문인데 강원도가 해결 능력을 상실한 것 아니냐는 우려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초 강원도는 멀린사에 육백억 원의 투자 분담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멀린사와 맺은 총괄 개발 협약에 따라 시공사가 새로 선정되면 추가 분담금을 즉시 지급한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새 시공사로 현대건설이 결정됐는데도 강원도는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계약서상에 물론 주게는 되어 있지만 일단은 공사 금액이 당초하고 달라졌기 때문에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나서 어, 우리가 투자하는 금액을 어, 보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멀린사가 강원도에 오늘까지 분담금 지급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더 이상의 진척은 없습니다.
Internal meetings today, and uh, we have uh,
자금 확보 등의 문제도 있지만 현재로선 지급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시공사인 에스티엑스와의 계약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탓입니다. 에스티엑스는 강원도가 약속했던 대로 레고랜드 조성공사에 참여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 공사 현장에 두 개의 시공업체가 선정된 모양새인데 강원도가 육백억 원을 멀린사에 지급하면 에스티엑스가 일방적인 계약 해지를 문제 삼아 강원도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지급하지 않으면 이번엔 멀린사가 총괄 개발 협약을 근거로 강원도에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에스티엑스를 달래기 위해 강원도가 물밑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이마저도 협상력의 한계를 보이며 번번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어, 엠디에이 그 문서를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장 커다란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서상에 어떠한 부분들이 위반되어 있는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따라서 법적인 조처나 아니면은 파기나 재협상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들을 제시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판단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레고랜드 사업을 총괄하는 강원중도개발공사 대표를 겸직하고 있는 강원도 담당국장이 현재 장기휴가 중인 것으로 알려져 레고랜드 문제가 더욱 심각해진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G one 뉴스 최도희입니다.